대한민국 최강의학 버라이어티 베스트 닥터쇼의 서경석입니다.
건강에 좋다는 건 뭐라도 일단 붙잡고 싶습니다. 건강이 급한 남자 이윤석입니다.
네, 서울대학교 병원 강남센터의 조상원 원장께서도 자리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분의 이런 저 궁금증들을 오늘 해결해 봅니다. 건망증 하면 따라서 걱정하는 게 바로 치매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요즘 또 젊은 치매가 또 아, 유행이니까.
네. 네.
음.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건망증은 우리가 약속을 했다 잊어버렸을 때, 야, 너 그 약속한 거 기억 못해 그러면 그때 음.
네.
기억을 대부분 합니다.
아, 어, 그거
네, 하죠. 어, 어. 아,
예,
이렇게.
깜빡했다!
예.
어, 어.
근데 치매 기억력 감퇴는 네.
음.
그런 것조차도, 약속을 한 것조차도 이제 기억을 잘 못하고요.
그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나오고.
예, 그러면. 그래서 그 판단하는 기준이 일상생활이나 사회생활을 하는데 큰 지장이 없는 건망증 같으면은 그냥 단순 건망증입니다.
음.
그런데 치매 때문에 오는 건망증, 기억력 감퇴는 주위 사람들은 알아요. 자신만 잘 모르고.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주위 사람들이, 아, 저 사람 매번 기억을 못한다.
음,
이상하다. 이러면 이제 조기 증상이라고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그래도 다들 자각증상은 알고 있으니까.
네.
그렇죠. 이게 치매 정도는 아닌 거예요.
네.
네. 자, 그렇다면 이 건망증 왜 생기는 겁니까?
사실 일 번 원인은, 현대인들의 이제 일 번 원인은 사실은 스트레스. 음. 우리 감성의 배터리가 다 날아가 버려서 핸드폰 꺼지듯이 기억력이 날아가 버리는 거죠. 음. 사실은 치매 이외에도 갑상선 저하증 같은 내과 질환도 사실은 건망증이 올 수 있고요. 다양한 원인이 있으니까 검사를 해봐야겠죠. 네.
음.
제 주위에 이렇게 출산하신 분들이 출산 후부터 이렇게 건망증 생긴다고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왕절개 하신 분들이 더 특히 심한 것 같아서 이게 혹시 수- 뭐 전신마취나 이런 것 때문에 오는 거 아닌가. 그거는?
전혀 그런 증거는 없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마취를 했기 때문에 건망증이 심해진다.
네.
그런 결과는 없기 때문에 필요한 일이 있으시면 수술은 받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거는요.
예.
여기서 깜짝 퀴즈로 한번 전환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제가 저 선물을 좀 많이 드리고 싶다라는 황금희 원장님의 의견을 반영해서 요거 딱 한 문제로 오엑스 맞히시면 전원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네. 음.
이번 건 내가 꼭 맞춘다.
어. 그러면 저 많이 드릴 수도 있는데, 뭐 어떤 거 준비하셨죠?
아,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의 그 피부 건강을 위해서 카카오 마스크를 준비했는데요. 이 카카오 향의 아로마의 그 효과가 있어서 굉장히 심신을 좀 편안하게 해주고 건망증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한테 혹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거만 여쭤볼게요. 고스톱 치는 거 좋아하십니까?
네.
아, 스톱인데요.
아, 애매한 힌트. 애매한 힌트.
스톱인데요.
스톱인데요.
어, 머리가 아파요!
정신과 선생님 맞네. 사람을 애매하게 심리전으로.
자, 고스톱 등 게임은 치매 예방의 베스트 솔루션이다.
고!
자, O냐 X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방청석 반반입니다, 거의.
예, 골고루 섞여 있어요.
네.
이거 여기도 골고루 섞여 있고.
출연자분들도 거의, 예.
이야, 정말 팽팽하게 반반이.
정답은?
구하시죠.
정답은 뭐 스톱, 스톱, X. 근데 제가 이제 이 얘기를 잘해야 되는 게 우리 어르신들이 얼마나 고스톱 좋아하세요. 삼삼오오 만나서 또 치매 예방도 된다고 생각하시면서 이제 치시는 거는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항상 과열이 되고 문제는 이제 더 좋은 게 있다는 거죠.
예. 과열되죠.
예, 운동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겠다고 치면 치매 걸리죠. 운동도 하면서 하는 적당한 고스톱은 좋은데 고스톱으로 모든 게 해결된다는 건 아니겠죠.
아.
제가 스톱이라 그랬는데.
아, 그래. 그게 정말 힌트였네요.
뭐 원장님 좀 다 주시면 전 스트레스 안 받게 하는 게 제 직업이니까요.
자, 여러분 가능하시겠어요?
다, 다 주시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안 드리기 위해서.
재고 파악을 해서 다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문가들로. 야.